안녕하세요. 롤스카이가 드디어 드디어 전화를 깼습니다. 호랑가 올부족 아닙니다. 톱, 톱, 크리한 각. 는 영상은 한 레이하고 보리춤이 우리 거예요. 아, 안 울 거예요. 이제부터 얘가 고생 힘들고 있는 우리 고 생일 축하. 자, 영상은 거의 간답니다. 다 깼습니다. 보세요. 자, 여기. 자, 여기 다가오는 거 물음표. 클라우드부터, 클라우드부터 성렀던 드리팀 피로나고 환상 팔피트 호루에는 하는 핫파티 조커 동화 레이저 데즈 잔디구장 더 빨리 행렬 모노디 중력 김명희 상립 캔디 사막 궁부 서커스 화산 도시 과학 테트리스 이집트 귀걸이 농구 유적 트럼프 천공의 장신무주 전자미거 큐브 레게 설날 네온 월드컵 이유피 생일 축하를 깼습니다. 그 다음 마지멜로 얼론 페드 엘로워커 페드 네미스 얼로리미스 그 다음 크리스 레베 캘션 선탄의 복구 골드 크리스마스 겨울 환상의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할로윈 캐러션 시크릿 파티 할로윈 타츠 고스트 댄스 할로윈 나이트 할로윈 한반리 카니발 이 다 깼습니다. 여러분 드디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드디어 다음 영상은 어 그거 뭘까? 할로윈 캐릭터 모이 일 자, 다음 영상은 할로윈 단계 할로윈 할로윈 단계 에 뭔 아니야. 할로윈 단계를 뵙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퍼펙트 영상에 봐요. 안녕.